오늘의 주제는 즐기는 삶입니다. 무엇을 하든 즐기는 자가 승리에 가깝습니다. 승자와 패자는 대부분 시작의 단계가 아닌 인내의 단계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즐거움이 없는 노력은 노예의 노동과 같아서 성취감이 낮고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습니다. 다이어트를 목표로 운동을 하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즐기면서 운동을 한다면 더 좋은 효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다이어트라는 목표만 있고 즐기지 못하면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우기를 즐기는 학생이 공부도 잘하고 깨달음과 성취감도 큽니다. 가르치기를 즐기는 선생님이 강의도 잘하고 보람도 크게 느낍니다. 일을 즐기는 사람은 땀방울을 행복으로 느낄 줄 알고 여행을 즐기는 사람은 고된 여정도 풍성한 인생으로 추억합니다. 즐기지 못하면 지속하기 어렵고 성과를 내기도 어렵습니다. 어차피 해야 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그 안에서 즐거운 요소를 찾아내야 합니다.